던세니의 찬란한 눈. 고국 순회 공연을 번역극으로 하는 건 좀 한계가 있지 않나? 김우진, 너 한명훈이야?
조선인이었어?
이제야 좀 호의적이네. 역시 피는 물보다 진해. 진작 조선말로 할 걸 그랬어?
내가 알고 있는 친구들 외에 학교에 조선인이 더 있는 줄 몰랐어.
아이, 난 여기 있는 다른 조선놈들이랑은 안 어울려. 나라가 이 꼴인데 머리에 든 것도 없는 것들이 부모 잘 만나서 유학생이랍시고 거들먹거리는 꼴이란 재수가 없거든. 근데 넌 좀 남달라. 뭔가 저항심 같은 게 느껴진달까? 다른 조선 부르주아 놈들에겐 느낄 수 없는 투쟁심이 느껴져.
뭘 보고 그런 말을 하는 거야?
네 글, 네 시, 그 안에서 너의 생각을 읽었어. 사상은 언어란 매개를 취하지. 그 언어가 문학적 형식을 취할 때 그것은 일정한 심리적 계합을 이루고 그것으로 그 사람의 사상을 구체화시킬 수 있거든.
누구의 이론이야?
누구의 이론? 너 언제까지 남의 이론에 집착할 거야? 이미 기록된 것을 맹신하는 버릇은 버려. 그건 미신과도 같은 거니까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해야 돼. 창의적인 사고, 창조적인 삶. 왜 그래?
요즘 내가 가장 고민하고 있던 부분이야. 창의적인 사고, 창조적인 삶.
거 봐. 내가 뭘 했어? 우린 굿도 빠또 나라니까. 창조적인 삶, 그건 정해진 윤리나 도덕, 제도를 따라서는 안 돼. 내 안에 꿈틀대는 진보적인 사상, 개혁 의지. 네 안에 살아있는 그건 바로 생명력, 라이프 포스. 이 시대가 암울한 건 저항하지 않기 때문이야. 오, 이 시대가 필요한 건 바로 생명력, 바로 그거야.
라이프 포스. 빼앗긴 상실감에 통곡하는 건
누구나 할 수 있어.
빼앗은 자에게 저항하기란
쉽지 않은 일이야.
저항해야 해.
투쟁해야 해. 새로운 세계, 새로운 삶. 무엇을 꿈꾸는지 난 느껴져. 그곳을 향한 불타는 마음. 새로운 세계, 새로운 삶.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난 느껴져. 그곳을 향한 네 안의 열망이, 내 안의 열망이.
와스타에서 조선인을 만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이 맞는 친구를 만나게 돼서 기뻐.
친구? 아니, 우린 그 이상이 될 거야.
내가 뭘 할 수 있을까?
우선 이번 고국 순회 공연에서 그래, 새로운 희곡을 하나 발표하자. 남들이 써놓은 이야기 말고 너의 이야기.
나 희곡을 직접 써본 적은 없는데.
내가 도와줄게. 네 언어에 생명력이 있다니까. 나에겐 들끓는 사상이 있고 우린 정말 좋은 빠또나가 될 수 있어. 시대 정신을 이끌어줄 새로운 작품을 남기자. 세상은 우리에게 정해진 길만 가르치지. 율법은 던져버려.
세상은 오랫동안 고정된 사고에 갇혀있어 스스로를 구해야 해.
계급과 윤리,
죽음과 삶,
관념과 실체,
이상과 진실,
온 네 안에 수많은 언어가 있어 보여줬네.
내 안의 분노를 빼앗긴 조국,
억눌린 삶,
자유를 향한 애끌린 내 안의 분노가 난 느껴져.
네 안에
나의 눈 해방을 노래하네. 바꾸자 뒤집힌 세상, 다시 뒤집어 깃발을 흔들자.
내 사상과
내 사상과 내 언어로, 내 숨결과 내 피로 새로운 세계, 새로운 삶, 무엇을 꿈꾸는지 난 느껴져.
내 숨결과
그곳을 향한 불타는 마음, 내가 원한 새로운 세계, 새로운 삶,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난 느껴져.
네가 원하는
세상은 이제 달라질 거야. 세상은 이미 달라졌어.